안녕하세요. 힐링TV입니다. 오늘도 저는 힐링을 찾아서 산으로 한번 이렇게 또 나와봤습니다. 오늘은 또 어떤 나물, 어떤 약초, 또 운이 좋으면 심을 또 볼 수 있을런지 기대를 하면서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보시면서 힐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이제 이 산까지 올라오는 데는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. 저 아래는 올라오는 입구에 보니까 또 지난해 그 수해로 인해서 사방댐 공사를 하는 것을 <clears throat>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여기는 삼지구엽초가 눈에 보이네요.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뭐 삼지구엽초 다 아시겠지만 <clears throat> 삼지구엽초가 참 우리 그 남자들에게는 굉장히 좋다고 하죠. 제 그 삼지구엽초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꽃이 이렇게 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삼지구엽초 꽃인데요. 이제 삼지구엽초는 뭐 천연 비아그라라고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시죠. 이제 그렇게 몸에 좋다고 하는데요. 삼지구엽초에 대해서는 조금 더 그 잎이 피고 나면 별도로 한번 삼지구엽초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상당히 산이 좀 가파른데요. 여기 뭐 풀들이 또 저쪽에는 뭐 원추리 비슷한 또 나무들도 있고 이런데요. 여기 자세히 봐야 될 게 하나 있네요. 이거 삼이네. 여기 삼 맞습니다. 어린 그 삼이 있죠. 그것도 이게 오엽 같으네. 오엽이네, 오엽. 예? 이게 어린 그 삼이 이렇게 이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하여튼 저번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, 이런 작은 삼들이 있으면 꼭 그 잎부분 저 위에 쪽으로 잘 살펴봐야 된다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. 하여튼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린 삼들이 있으면 하여튼 그 근방을 잘 찾아보시면 틀림없이 모삼이 있어요. 근데 이제 뭐 심마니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채취가 안 됐다면 틀림없이 큰 삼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와, 깜빡이도 아주. 아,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아주 어린 삼이 사엽인가요? 오엽. 이것도 오엽이네요. 오엽 작은 삼 있죠. 아, 그러면 하여튼 또 이 근방에서 천천히 다니면서 잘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. 제가 이제 이곳을 뭐 삼이 있나 한번 잘 찾아보고요. 또 어떤 약초들이 있나. 아, 이것은 잔대죠, 잔대. 잔대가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. 여기도 잔대가 이렇게 있고요. 아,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무섭습니다. 아주. 얼른 한 바퀴 돌아보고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바람이 아주 태풍급이네요. 아주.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바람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는데요. 아, 대단합니다. 아, 여기 분위기는 괜찮습니다. 이런 데가 좋은 분위기인데요. 이런 이제 풀하고 이렇게 이제 있는 그런 세간을 잘 보셔야 돼요. 이제 그런 세간에 삼이 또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. 이제 그런 데를 잘 보셔야 되고. 아, 여기 오가피네요, 오가피. 오가피가 아주 똑같죠. 똑같게 이렇게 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이제 이런 삼을 보실 때는 늘 알뜰히 이렇게 지나가면서 아래로 좌우로 다 살피셔야 돼요. 아, 요것도 오가피인가요? 오가피인가요? 아닌가요? 아, 요건 3이네. 3이네. 요거 4구 대 3이네. 아주 적은 그런 4구 3이네. 아, 올해 4구가 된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제 3엽이죠. 그래서 올해 4구가 되는 것 같고요. 요건 아니고 요것도 3엽이네요. 아, 그런데 요 한 줄기가 이렇게 뭐 짐승이 뜯어먹었는지 한 줄기가 없네요. 그리고 요거는 사구인데 굉장히 아주 어린 사구네요. 아주 적습니다. 이제 이렇게 일단 하나라도 이렇게 보이면 금방 하여튼 자세히 찾아봐야 될 텐데요. 바람이 뭐 이만저만 부는 게 아니에요. 아주 무섭습니다. 무서워. 예. 이렇게 하나가 발견되면 하여튼 근방은 잘 찾아보셔야 돼요. 아, 여기 있죠. 있습니다. 잘 보세요. 지금 이 나무 잎하고 같이 있죠. 이렇게 섞여 있죠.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보입니다. 요것은 493입니다. 4구. 완전 사구네요. 이게 전부 다 오엽식이죠. 그리고 중간에 딸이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을, 꽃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뭐 풀하고 이렇게 있으니까요. 약간 이렇게 떨어져서 보면 잘 안 보이죠. 그 삼이 거기에 같이 이렇게 돼 있네요. 이것을 어떻게, 나무 띠고자 같이 있는데, 근데 사구인데 상당히 그 세력이 약해요. 세력이 약하고 그런 상황이에요. 이제 이렇게 이제 삼이 보이기 시작을 하면 일단 여기 좀 더 이제 돌아보고요. 그리고 한번 내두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거기 이제 그 4구 3이 있으니까 있죠. 여기 5엽짜리가 있죠. 예, 이렇게 5엽짜리가 하여튼 뭐 좀 3구 4구 정도 되는 삼이 보이면 하여튼 그 근방을 자세히 보면 틀림없이 그 자삼이나 뭐 작은 삼들이 있어요. 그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어휴. 여기 보세요. 여기도 각구짜리 하나 있죠. 예. 이렇게 이제 하여튼 하나가 보이면 꼭 이렇게 그 근방을 자세히 보는 그런 그 습성이 있어야 돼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? 잘 보셨나요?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